안녕하세요. 약초 강목입니다. 요즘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지요? 어제와 오늘 기온이 다르더라고요. 산의 기온 역시 많이 쌀쌀해졌습니다. 그러나 간간히 나무들 사이로 햇볕이 비춰주니까 그렇게 춥게 느껴지진 않아요. 요즘에는 송이가 잘 안 보이는데요. 그래도 산에 왔을 때는 아직까지 어, 애기송이들이 자라고 있었을 거예요. 그래서 애기송이들 찾을 수 있을 거고, 또 그 송이를 못 찾으면 다른 버섯을 찾을 수 있습니다. 한번 찾아볼게요. 얘기하는 사이에 벌써 구강자리에 다 왔습니다. 한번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. 네, 보이는 듯 합니다. 네, 하얀 버섯 발견했습니다. 어, 버섯이 부스러지네요. 무슨 버섯인지 여러분 아시나요? 지금 흰 턱수염 버섯을 이제 채취한 거예요. 자, 보세요. 이 버섯은 채취할 때 부스러진 것처럼 버섯이 쉽게 어, 잘 부서져요. 식용버섯으로 모든 요리에 잘 어울리죠. 일단 정지했다가 찾으면 다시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내려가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. 턱수염 버섯은 한국에는 그렇게 수확량이 많지는 않아요. 그러나 전 세계에 광범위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. 프랑스 요리에 많이 사용한다는데요. 그 요리 이름이 Pied de mouton이라고 양의 다리라는 이름으로 자주 등장한다고 합니다. 버섯이 좀 특이해서 여러분도 이런 버섯 많이 보지 못했을 거예요. 그러나 식용버섯이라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.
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추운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요. 오늘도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. 지금까지 약초 강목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